오늘부터서는 이 도연명의 귀거래사를 한번 다뤄보려 합니다. 그 유명한 귀거래사이기 때문에 이걸 도연명을 하면서 그냥 넘어갈 수가 없어서 시는 아니고 이건 사입니다. 사는 초사체라고 그래가지고 그 중국 시의 그 한 형식이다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이게 이제 운문 형식이지만은 시하고는 좀 달라서 이걸 굳이 해석한다면 뭐 산문시 정도로 본다든가 이런 정도로 봅니다. 그래서 이게 전부 보니까 오십칠 구로 되어 있어요. 이걸 아마 몇 시간에 걸쳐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일이 하나씩 뜻풀이는 할 수가 없고 단어 단위로 혹은 문장 단위로 해서 해석을 하면서 우리가 한번 검토하면서 넘어간다는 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귀거래사 할 때 귀거, 귀는 돌아갈 기 갈 건데 이 그 다음에 레자가 붙어 있는데 이 레자를 해석을 하면 안 됩니다. 레는 오다, 근데 가고 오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그냥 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레는 뭐냐? 이건 어조사로서 쓰인 겁니다. 레라는 것은 이 감탄형에서 주로 써요. 리듬감을 주기 위해서 쓰는 어조사입니다. 예, 그래서 귀거래사 그러면은 돌아가자 하는 그런 문장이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본문으로 들어가 보면은 귀거래해요 할 때 귀거래해요. 방금 말한 대로 여기도 귀거까지만 해석하면 됩니다. 레는 어조사기 때문에 해는 당연히 이것도 어조사지요. 초사에서 많이 쓰는, 주로 감탄형에 쓰는 해 어조사기 때문에 이 두 개는 해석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구색을 맞추기 위해서 단어 글자 수 구색을 맞추기 위해서 넣어놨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자, 돌아가자 혹은 돌아가자꾸나, 감탄형이기 때문에 해가 붙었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전원장무 호불기요 그랬는데 전원, 전원은 알죠? 전원이 장은 장차 뭐뭐 타려 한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무는 황폐할 무자입니다. 그러니까 장차 전원이 자기 고향이 전원이 장차 황폐해지려고 하는데 그런 뜻입니다. 호불기, 호는 여기서 의문사로서 어찌 그런 뜻입니다. 불기 아니불 돌아갈 게 어찌 돌아가지 않겠는가. 전원장무 호불기라, 전원이 황폐해지려고 하니 어찌 돌아가지 않겠는가 그런 뜻이 되겠죠. 기자, 여기는 해석을 하기 위해서는 잘 끊어야 돼요. 아까 전원 두 개 끊고 장무 끊고 호불기 하듯이 여기도 기자 끊고 이심 끊고 위형역 이렇게 끊어서 해석을 해보면 됩니다. 기자 그러면 기는 이, 이미 기자고 스스로 자기 때문에 이미 내가 스스로 이전에 이미 이전에 그런 뜻입니다. 이심, 마음으로써, 예, 써 있자, 위 되다, 무엇을 되다, 형역, 무엇이 되느냐, 형, 형이라는 것은 몸이란 뜻입니다. 육체, 육신이 되다, 육신이 되다, 역, 역은, 이건 불일 역자인데 노예란 뜻입니다. 형역 하면은 이건 노예란 뜻이에요. 내 육신을 노예로 위 되다 하는 것은 삼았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마음으로서 육신을, 마음은 노예로서 삼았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마음이, 이 육신은 노예가 됐다는 얘기예요. 내 마음이 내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라 육신에 따라서 어쩔 수 없이 살아왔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걸 조금 더 의역을 해본다 것 같으면은 이 육신이 생활의 노예가 되어서 사역을 당했다는 얘기예요. 이 정신이, 마음이. 그러니까 정신적인 안락을 구할 틈도 없이 먹고 사는데 급급했다. 이런 뜻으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해 추창이 독비요. 해, 여기는 해를 하나를 끊고 그 다음에 추창이 끊고 독비 이렇게 끊어서 해석을 해보세요. 해는 어찌 의문사이기 때문에 전체를 수식을 하면 됩니다. 어찌, 자, 추창이, 추자, 이게 실심할 추자입니다. 실심이라는 것은 근심 걱정으로 그 맥이 빠지고 마음이 산란한 것을 실심이라고 그러지요. 창이라는 건 슬플 찰장입니다. 그러니까 추창하면은 슬퍼하고 서로하다 이런 뜻으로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는 접속사니까 뭐 해석할 필요 없이 문을 연결해 주는 거니까. 그러니까 슬프고 서로하지만은 독비, 홀로 독자 슬플자 어찌 홀로 슬프만 하고 있겠는가 그런 뜻입니다. 자, 내가 지난 날을 생각해 보면은 참 그 잘못하고 이런 것이 슬프고 원통하고 서럽지만은 어찌 그렇다고 지금 슬프만 할 수 있겠는가? 어찌 해자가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오와 이왕지 불간이요. 여기도 오 끊고 이왕지 끊고 불간 끊다. 오는 깨달을 오자지요. 깨달았다. 이왕지 지나가버린 거. 이왕지사 할 때 이 이왕지사는 마찬가지입니다. 지나간 일을 불간, 간은 고치다, 간할 간자, 잘못을 고치도록 말하는 거예요. 지나갔는데 이제 이미 고치려고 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돌이킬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내 이미 지나간 일은 돌이킬 수 없지만은, 그 다음에 지 레자지 가추라, 여기도 지 끊고 레자지 끊고 가추라, 지 알았다 그 말이에요. 뭘 알았느냐. 레자지, 레자지는 레자지사, 아까 기왕지사가 반대가 됩니다. 지나간 일은 기왕지사, 이왕지사고, 어, 여기 레자지사는 예, 앞으로 다가올 일, 예, 다가올 일을 가추라. 여기서 추는 쫓을 추자 이런 뜻인데 따라갈 수 있다 어떤 그런 뜻으로도 얘기하는데 여기서는 그, 지금 앞으로는 지난 일처럼 잘못한 것이 아니라 앞으로는 내가 생각, 마음먹은 정신적인 대로 쫓아갈 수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잘못했지만 앞일은 지난 날을 거울 삼아서 고치면서 나갈 수 있겠지. 앞으로 닥쳐올 일을 내자지라고 그랬으니까, 예, 가추는 이건 긍정적인 얘기입니다. 할 수 있겠지. 과실을 범하지 않을 수 있겠다는 어떤 그런 뜻이 되겠죠. 지난날처럼. 자, 실, 에, 미도, 기미원이라. 여기는 실 끊고 미도 끊고 기미원 이렇게 끊으면 됩니다. 실, 사실은 미도, 이건 이게 희미할 미자지요. 도는 이 길도자로 해석을 하면 됩니다. 진흙도 혹은 길도 뭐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러니까 진흙길이다 그 말이에요. 미도 하면은 그것은 진흙길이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참 잘못된 길이죠. 기미원, 기 할 때 여기서는 그, 그 기자인데 그것이라는 것은 지금까지 잘못되어 온 인생살이를 대명사로서 표현한 겁니다. 미원, 뭘 원자지요? 그리 오래되지 않았다, 멀지 않았다. 세월이 예, 그렇게 잘못했던 것이 그리 오래되지 않았으니까. 예? 그 다음에 각 금시 작비라. 각은 깨달을 각자죠. 깨달았다는 게 금시, 이제가 옳다. 이제 금자 옳을 시자. 지금이 옳다는 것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작비, 어제 작자 아닐 비자. 어제는 아니고 어제까지는 잘못했고 그리고 오늘은 에, 옳다는 것을 깨달았다. 지금이 바른 삶이라는 것을 깨달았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지내온 것을 후회하면서 이제부터 잘 자기의 그 정신적인 마음이 가리키는 방향으로, 육신이 가리키는 방향으로 와가 마음이 가리키는 방향으로 앞으로 예, 잘 살아보겠다. 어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 요요이 경향이요. 주, 주 끊고 요요이 끊고 경향 이렇게 끊으면 되겠습니다. 주 배는 배는 요요이 흔들 요자지요. 그러니까 예, 의태어로 요요 여기 첩자니까 흔들리는 모습을 말합니다. 배는 흔들리고, 예, 이는 여기서 서이자는 그냥 순접으로서 접속사로서 생각하면 됩니다. 앞에 것과 뒤에 행위를 이어주는 겁니다. 앞에 것 먼저, 그 다음에 뒤에 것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됩니다. 흔들리면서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경양, 예, 가벼울 경 자, 양은 나부낄 양자죠. 배가 가볍게 나부끼면서 가는 모양입니다. 배가 간다는 얘기예요. 흔들리면서 배는 가볍게 흔들리면서 가고, 풍표표이 취위라. 풍은 바람, 풍 끊고 표표 이 끊고 취위 끊고 그래요. 표표 여기도 첩어, 첩자죠. 첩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 나부끼는 그 모양, 의태어로서 그걸 표표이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는 아까 말한 대로 예, 순접의 접속사고, 그 다음 취위 불치자지요. 옷의자, 옷을 불어 올린다. 예, 바람이 솔솔 불어가지고 옷을 이렇게 불어 올리는 거예요. 옷깃을 이렇게 떠들게 해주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문 정부의 절로하니, 문, 문 끊고 정부 이 끊고, 어, 정부 끊고 이 절로. 여기서 이는 써 있잖아. 문은 물어보다 그런 뜻이죠. 정부라는 것은 출정할 정, 정복할 정자죠. 그러니까 출정하는 사람, 부는 남자를 말할 때 그러죠. 출정하는 사람한테 물어봤다는 얘기는 여기서는 정부라는 것은 먼 길 떠나는 사람, 집을 떠나서 어떻게 말하면은 쉽게 말하면 나그네라든가 길동무를 그냥 정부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이라는 것은 방향을 나타낸 접속사니까 그 뒤에다 딱 붙이면 됩니다. 절로. 절로라는 것은 앞길, 앞전자, 길전자, 앞으로 남은 길, 앞으로 남은 길이 이제 방향이죠. 예, 얼마나 되는가 하고 물어봤다는 게 문, 정부이 물어봤어요. 누구한테? 나그네한테, 같은 길동무한테 물어봤습니다. 예. 그 다음에 한신광지 힘이라 그랬죠. 예, 한 끊고 신광지 끊고 힘이 끊고 그러면 되겠죠. 한은 애태우다, 한탄하다 그 말이에요. 신광이라는 것은 그 새벽 신자 빛광자니까 새벽빛이요. 새벽빛이 희미하다. 이 지는 주격조사로서 빛이 그렇게 해석을 하면 됩니다. 힘이 빛날 희자 미자 작을, 자, 빛나는 것이 작아졌다는 얘기는 희미하다는 뜻이요. 우리말로도 희미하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새벽에 그 길을 떠나서 이 지금까지 이제 쭉 이렇게 가고 있죠. 그런데 이 아직 그 희미해가지고 그 떠나지 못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예, 새벽에 떠나 날 저물도록 걸었어도 아직도 희미해서 당도하지 못했어요. 어디로? 고향으로. 지금 고향으로 가고 있는 길이죠. 귀거래니까. 여기서는 그 한이 뭐 한탄하다라는 것보다도 애를 태운다. 빨리 갔으면 좋겠는데, 빨리 가고 싶은데 새벽빛이 어두워가지고 빨리 길을 갈 수가 없구나. 이런 뜻으로 해석하게 됩니다. 아직 고향에 도착이 안 했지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